음주운전으로 나락간 연예인 TOP ten. 십 위 손승원. 뮤지컬 배우 손승원은 이천십팔 년 면허가 취소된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하다 뺑소니 사고를 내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. 구 위 강인. 이천구 년과 이천십육 년 두 차례 음주운전으로 적발됐으며 특히 이천십육 년에는 음주 상태에서 교통사고를 내고 도주해 논란이 커졌습니다. 팔 위 김현중. 이천십칠 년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칠오 퍼센트 상태에서 경찰 단속에 적발돼 면허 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. 당시 전 여자친구와의 법적 분쟁으로 이미지가 이미 추락한 상황에서 또 다른 논란을 더했습니다. 칠 위 김재중. 이천육 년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칠일 퍼센트로 음주운전 적발돼 면허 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. 육 위 호란. 이천사 년, 이천칠 년, 이천십육 년까지 세 차례 음주운전이 적발된 대표적 사례입니다. 특히 세 번째 적발 때는 습관적 음주운전이라는 비판이 집중됐습니다. 오 위 박상민. 배우 박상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세 번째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어 징역 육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고 천구백구십칠 년과 이천십일 년에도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바 있습니다. 사 위 윤제문. 이천십육 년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영사 퍼센트 상태로 적발돼 면허 취소 처분을 받았습니다. 삼 위 배성우. 이천이십 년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 처분을 받았고 당시 주연이던 드라마에서 하차하는 등 활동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. 이 위 곽도원. 이천이십이 년 제주도에서 음주운전으로 면허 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. 국민적 호감 배우로 자리 잡던 시기에 터진 사건이라 대중의 충격이 컸습니다. 일 위 김호중. 이천이십사 년 음주운전으로 택시를 들이받고 도주하였습니다. 운전자 바꿔치기와 음주사고 후 술을 더 마시는 이른바 술타기 의혹까지 더해져 논란이 커졌습니다. 이 사건의 여파로 이른바 김호중 방지법이 국회를 통과되어 현재 시행 중입니다.